아, 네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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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네. 오늘 공연은 총 그 네 팀으로 이제 하는 밴드고요. 그 러닝 타임은 총 세 시간이고 저희는 세 번째 나온답니다. 저희 팀명은 럭키 비키니 시티고요. <laughs> 아니, 왜 그랬냐면은 저희가 맨 처음에 열다섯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 남은 인원이 여섯 명밖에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남은 사람들만 해도 어, 오히려 잘 됐다. 럭키 비키니다. <laughs> 이러면서 네, 그래서 그냥 럭키 비키니 시티가 되었습니다. 네, 저는 총 세 곡을 하는데 한 곡은 코러스고 두 곡은 이제 솔로곡인데 그 중에 한 곡이 이제 자우림 그 밴드의 있지랑 쏜애플 밴드의 물가의 라이온을 합니다, 오늘. 그러면은 저를 따라오셔서 이제 제 공연도 같이 보러 가시죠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 밴드의 기타를 맡으신 분입니다. 제 스승님이에요. 안녕. 화이팅! 저희 밴드의 보컬분들이에요. 떨리지 않으세요? 떨리지 않으십니까? 안 떨려요? 떨리지 않으세요? 안 떨리는 것 같군요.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제가
아, 아, 네, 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 럭키비키니시티의 리더 임지은이라고 합니다. 네. <laughs> 오늘 와주신 분 너무 감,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그 잘 못하지만 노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, 그 자우림의 있지 들려드리겠습니다.
잊지 그때 다시는 이곳에 불을 켜지 않으리. 오래전에 듯했던 물가에 꽃을 보았다. 이제 이 사막을 헤매이지 않으리. 이 몸을
지금 여, 여기도 있어. 아, 여기 영상이야. 네, 여러분 오늘 드디어 공연이 끝났고요. 아니, 장 진짜 이거 진짜 오래 준비했거든요. 한 십 개월 정도 준비한 건데, 네, 어떻게 잘 끝냈습니다. 네, 다음에도 공연할 계획이니까요. 네, 그 그때 뭐 인스타로 공지하면은 그때 많이 많이들 오시고. 안녕. 같이 안녕. 안녕. 안녕.